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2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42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구약 832페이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 반갑습니다. 코로나 잔재가 남아가지고 조금 아직 시끌시끌한 부분이 있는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는 여러분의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 왕이 아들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합니다. 아들에게 쫓겨 도망다니는 중에 하나님을 그리워하는 거예요. 예배를 그리워하면서 찬송시를 지은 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시편 42편입니다. 고라 자손이 이 찬송을 기록하고 찬양시로서 성전에서 예배하고 할 때마다 찬양을 드리는 그 시 가사가 바로 오늘의 본문에 있는 그죠. 이 고라 자손은 성전의 문지기로 일을 했던 직분자들인데 주로 찬양대를 담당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찬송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러한 모습을 이 시편에 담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 있는 부분들은 낙심, 불안을 다루고 있어요.
내가 그렇게 낙심당하고 불안을 느끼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찾아오는 거예요. 원치 않는 이 방문객이 자꾸 찾아오고 우리에게 위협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가 있죠. 사람은 밥이 없어서 죽는 게 아니라 소망이 없어 죽는다. 못 먹어서 죽는 게 아니라 소망이 끊어지니까 더 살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 나눠지고 자기 몸을 자신에 던져버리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밥이 없어서가 아니라 소망이 없으니까 더 살아 뭐해? 꿈이 없는데. 그러니까 끊어지는 거예요. 이러한 낙심, 불안은 언제 올까요? 기다림이 길어질 때 옵니다. 2절 보시겠습니까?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지금 제가 예배를 못 드립니다. 하나님 낯을 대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도 끊어졌습니다. 도망다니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래야 됩니까? 이 소망이, 이 기대감이, 이 기다림이 자꾸 더 늦어지고 더 늦어지고 오래되니까 낙심이 찾아와. 이제 틀렸다. 두 번째는요, 사람들의 비난 때문에 우리는 자꾸 낙심하고 불안하게 되어집니다. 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지금 나 혼자도 견디기 어려워요. 그런데 옆에 있는 사람이 또 김 빼는 소리를, 찌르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다면 네 꼴이 뭐냐 이거죠. 네 신앙생활 잘하되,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잘하되, 근데 네 모양이 왜 그러냐? 이렇게 비웃고 조롱하는 여기에 더 낙담이 되어지는 거예요. 교회도 다니고 말씀 보고 기도하는데 믿음으로 인내하고 있는데 왜 그밖에 안 되냐? 그 사람들이 종일 반복적으로 계속 비난하니까 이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믿지 말라 하신 거예요. 사람은 에덴 동산 3장 이후로, 창세기 3장 이후로 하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 하자 있는 인간 네가 처음부터 왜 기대했냐? 믿지 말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불안이란 뭐냐 그러면은 낙심할 때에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감정입니다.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건 아닌지, 내가 신앙생활 요거 내가 헛것하고 있는 거 아닌지, 기도하고 있는데 이 기도가 잘못된 건 아닌지 하는 마음속에 불안감이 자꾸 찾아오는 감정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내 마음이 손상을 입어요. 그리고 육체의 질병까지 찾아와요. 오늘 본문에 보시게 되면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다. 밥을 못 먹는 거예요. 밥이 안 넘어가는 거예요. 몸에 병이 나는 거예요.
전에 예배했던 것이 그때는 별것 아닌 줄 알았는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 예배 드렸던 것이 그렇게 소중한 줄 이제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마음이 아픈 거예요. 아무 탈 없이 일상적으로 들었던 그때 그 예배가, 그 하나님 만나고 말씀 듣고 예배 드렸던 그것이 너무 귀중하고 행복했었는데 지금 없으니까 마음이 상하고 몸까지 상하는 이런 일들을 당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낙심과 불안, 질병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다시 소망으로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아라. 누구처럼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1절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 갈급이라는 원어 아라크라는 말은 지독한 가뭄 때에 물을 찾아서 헐떡이는 짐승, 그냥 헉헉헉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을 찾아서 울부짖으면서 헉헉거리는 이 짐승의 모습을 아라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목동 시절에 기근이 오고 가뭄이 와서 물이 없을 때 제일 많이 헐떡거리는 짐승이 뭔지를 알고 있었어요. 그게 사슴이었어요. 목말라 헐떡이면서 이리 막 가고 저리 가고 막 미친 듯이 헤매는 이 사슴을 보면서 참 불쌍하다. 그 사슴을 생각한 거예요. 이 사슴은 열이 좀 많은 동물이에요. 만지면 열이 높아요. 그래서 물을 자주 먹어줘야 돼요. 목이 마치 종이 한 장 얇은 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목이 마르면 딱 붙어버려요, 목이요. 그래서 호흡을 못하기 때문에 항상 수분, 물기를 적셔줘야 되는 것이 사슴입니다. 더군다나 새끼를 잉태하게 되어지게 되면 물을 더 먹어야 돼요. 그래서 목숨 걸고 물을 찾아가는 잉태한 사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의 물가에는 누가 숨어 있어요? 시냇가에는 동물왕국 한번 보십시오. 다 말라 풀도 죽어 있는데 간신히 물에 가는데 거기 숨어서 매복하고 있는 사자 맹수가 있어요. 그러나 사자 맹수가 있음을 알면서도 그 물을 마시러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잉태한 사슴의 갈증인 거예요. 그렇게 사슴이 살기 위해서 시냇물을 찾듯이 나도 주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주님 없이는 안 된다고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라는 거예요. 사슴이 물을 찾으러 나가서 샘을 못 찾잖아요. 못 찾았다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면 어찌 될까요? 돌아온 만큼 더 갈증나서 결국은 죽는 거예요.
끝까지 물 찾을 때까지 돌이킨다든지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물을 못 먹으면 죽는 것처럼 하나님 없으면 나는 죽는다는 갈급함으로 주님께 나가라는 거예요. 배불러서 이것 쳐다보고 저것 쳐다보고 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만 목숨 걸고 나가는 그 사슴처럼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무엇에 갈급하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데 갈급하라는 거예요. 어떤 문제 해결 때문에, 건강 때문에, 돈 때문에, 그것 때문에 찾고 갈급한 것이 아니라, 네 욕심 때문에 갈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데 갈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급하다는 것은 방해 요소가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삶의 위협을 겪으면서 지금 이 문제 저 문제 때문에 그 문제들이 나에게 갈급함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려움과 위기의 고난이지만 이 본문이 그만큼 갈급함도 깊어지는 거예요. 깊은 어둠 속에서 한 가닥 빛을 찾는 열망이 더 많아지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 위기를 주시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을 찾도록 갈급함을 주는 거예요. 한나가 그런 거예요. 다 있는 아들이 나한테 없는 거예요. 다 있는 재물이 나한테는 없는 거예요. 평범한 사람한테는 다 있는 그 가정의 평강이 나한테는 없는 거예요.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 경제란이 엎치고 있습니다. 그때 경제란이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찾으라는 하나님의 나팔 소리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또 하나님께 이 소망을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그것은 곧 네 자신에게 명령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아래 힘을 주시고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신에게 말을 걸으라는 거예요. 자신과 대화를 하라는 거예요. 너 왜 낙심해? 왜 불안해하고 있어? 너를 바라보지 말고 네 소망을 하나님께 걸으라는 거예요. 남이 말하면 상처가 되지만 자기가 말하면 묵상이 돼요.
남이 얘기하게 되면 기분 나쁘고 상처가 되지만 내 자신에게 네가 말하고 네가 설득하고 네가 명령하라. 이것이 자기 성찰이 되는 거예요. 너 왜 불안해? 너를 바라보니까 불안하지. 기댔던 사람 어차피 너는 불안해 살 수밖에 없어서. 왜 사람 보고 너 불안해? 너를 보지 말고 사람을 보지 말고 누구를 바라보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봐. 이 땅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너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너에게 직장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너에게 가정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너의 인생을 진행해 나가시는 그분 하나님이신데 왜 사람 보고 너 자신 보고 묵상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 바라봐. 믿음, 신앙이라는 것은요, 자기와 대면하는 거예요. 자기와 대화하고 자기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믿음이 무엇입니까? 홀로 서서 나아가는 힘을 기르는 거예요. 언제까지 여러분 사람 말 듣고, 언제까지 옆 사람 도움받고, 언제까지 그렇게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까? 내 자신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힘을 기르는 이것이 신앙인 거예요. 어떤 사람은 홀로 있으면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불안하니까 자꾸 TV 트는 거예요. 혼자 있으면 뭔가 자꾸 이게 심심 뭔가 이 약해진 자기 모습이 방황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하고 친구 찾아가고 모이라고 그러고 자꾸 사람을 찾는 거예요. 신앙이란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거예요. 그래서 11절에 또 반복합니다. 11절에 또 보십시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하는가. 반복해서 또 거듭 명령해서 너 자신을 보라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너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지금 문제 해결된 건 아니에요. 고쳐진 건 아니에요. 치유된 건 아니에요. 여전히 문제가 있습니다. 그럴 때 네 자신에게 말하는 거예요. 네가 지금 뭘 보고 있어? 너 자신 보지 마. 사람 보지 마. 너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야. 이때야말로 앞 막히고 뒷 막히고 옆 막히고 이때야말로 위를 바라보고 하나님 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신앙이 바닥을 향해 내려갈 때 놔두면 끝장나는 거예요. 문제보다도 내 믿음의 키를 키우면 되는 거예요. 이 문제보다도 내 믿음의 키가 작으니까 압도당하는 거예요. 문제만 계속 보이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못 헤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보다도 믿음의 키를 키우게 되면 오히려 다스리게 돼요. 여러분, 훌라후프 이렇게 돌리잖아요.
돌리다가 이게 밑으로 막 내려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허리를 탁 튕겨야 돼요. 잘하는 분들은, 우리는 못하는 사람들은 온 몸으로 돌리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허리만 탁, 탁, 탁 이렇게 튀겨야 돼요. 그럼 지 혼자 뱅뱅 돌아간대. 이 훌라후프가 내려갈 때 허리만 탁 튀겨주라는 얘기예요. 네 신앙을 그렇게 탁 튀겨서 추스리라는 거예요. 그게 어디로? 네 자신을 보라는 거예요. 너 영혼을 향하여 선포하고 명령하고 일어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 보지 마. 사람 보지 마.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낙심, 불안은 불신앙 아니에요. 낙심, 죄 아니에요. 우리는 어떤 아무리 좋은 거든 반복되다 보면 시들해질 때가 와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게 이산가족 보십시오. 30년 만에 이산가족 만나니까 누나, 오빠 막 그 부둥켜 안고 죽을 듯이 감격하잖아요. 근데 그 가정 한번 찾아가 보십시오. 1년 뒤에 어떻게 살 것 같아요? 또 싸우고 찢어지고 볶고 상처 입히고 똑같은 거예요. 30년 만에 40년 만에 만난 그 감격 없어요. 아무리 감격적인 것들도 반복되다 보면, 이 일상이 반복되다 보면 시들시들해지고 기운도 빠지고 낙심도 되고 또 상처 주고, 이게 우리 인간의 모습인 거예요. 절망에서 벗어났다고 영원히 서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 낙심, 절망이 또 찾아와요. 절망이나 낙심은 불신앙 아니에요. 죄도 아니에요. 당연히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넘어짐이 있어야 일어섬이 있는 거예요. 넘어짐이 없으면 일어섬도 없는 거예요. 어둠이 없으면 빛도 없는 거예요. 빛을 보려 그러면은 그 어둠을 관통해야 되는 거예요. 깊은 믿음이 뭘까요? 어둠을 통해서 광명으로 찾아가는 거예요. 어둠이나 절망을 겪지 않고서는 더 큰 밝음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고 자라는 꽃은 없다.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흔들리면서 뿌리를 튼튼히 내리는 거예요. 흔들리면서 줄기가 단단해지는 거예요. 흔들리면서 가지들이 튼튼해가지고 거기다가 꽃이 열매가 맺혀져도 떨어지지 않는 강인한 영적 근육이 생기는 게 언제냐? 갈등, 절망, 어둠, 이때 생기는 거예요. 이 어둠과 절망을 이겨내면서 내 영혼의 근육이 딱 생겨가지고 어떤 문제 와도 괜찮아. 하나님 바라보면 돼. 일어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흘러내리는 훌라후프를 두고 다시 한 번 더 허리를 튕기십시오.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다시 하나님을 향하여 내 자신을 다 올려두고, 내 영혼아, 뭘 보고 있냐? 네 자신 언제부터 네가 똑똑했냐? 너 내려놔. 사람들 이제 그만하고 내려놔. 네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어. 하나님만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응답이 올 것 같아요? 어떤 결과를 하나님이 주실 것 같아요? 이 응답을 주십니다. 7절 시작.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일상에서는 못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평상시에는 못 들었던 그 하나님의 소리가 홀로 딱 앉아있을 때 들리는데 그것이 폭포 소리로 들리고 파도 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큰 폭포 소리같이 내게 찾아오는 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큰 강물처럼 나를 휘감고 나를 막 에워싸는 걸 그때서 느끼고 회복이 일어납니다. 요셉이 그런 거예요. 잡혀간 곳이 죄수예요. 신앙생활 잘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 믿음 더 잘하려 하는데 또 감옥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가 어디로 가든지 뭐 하더라고요? 형통하더라. 안식이 뭔지 아세요? 제가 새벽 기도 때 들려드렸습니다. 일 없는 게, 문제 없는 게 안식이 아니라니까요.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갈등이 있고 낙심이 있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것이 기쁘고 즐겁고 쉬워지는 이것이 안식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자연 소리가, 파도 소리가, 폭포 소리가, 고난의 소리가, 문제 소리들이 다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에워싸고 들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하, 이렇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구나. 이렇게 하나님은 나를 인도해 주시구나. 이렇게 나에게 이제서 말씀으로 들려지는 그 은혜가 홀로 앉아서 기도하고 있을 때 들리기 시작했던 거예요.
오랫동안 고난 중에 있습니다. 오랫동안 힘겨운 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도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응답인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수년간 지금 내가 원하는 응답도 없어요. 어렵게 어렵게 버티고 있는데 예배드리고 있어요. 정말 이거 다 내려놓고 싶을 정도로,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절망 상태인데 찬양하고 있고 예배드리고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 이 고난 중에도 지금 내 하나님 바라보고 있는 이것이 은혜였구나. 이 절망 가운데서도 지금 주님 바라보고 예배하고 말씀 찾고 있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도움이고 그 은혜 때문에 지금 내가 이게 살아가고 있는 큰 은혜의 장 속에 내가 있는 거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찬송한다 그러죠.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여전히 고난과 절망과 낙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찬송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아하, 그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제껏 유지할 수가 있었구나. 이 고난 중에도 포기하고 싶은 그 절망감 중에도 내가 지금 이렇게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이것 자체가 아하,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이까지 오고 있었구나. 이걸 깨닫게 되어지는 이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생각하고 바라보고 있는 그것 자체가 은혜고 도우심이고 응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셔요. 하나님 취업 어떻게 해요? 이 질병 어떻게 해요? 이 문제 어떻게 해요? 그건 하나님이 조금 이따 알아서 해주세요. 요한이 말씀 전할 때 체포당해서 밧모섬으로 유배를 당해요. 아니 이게 뭡니까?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증거하고 가르치고 하는데 왜 잡힙니까? 내가 이게 뭡니까? 내가 잘못된 겁니까? 그런데 그 밧모섬에 갇혀가지고 절망, 낙심, 그때 파도 소리 들으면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 홀로 된 곳에서 바다 소리 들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기록한 것이 요한 계시록인 거예요. 아하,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이 고난 중에도 나를 넣으셨다가 뺐다가 여기 담갔다가 또 건져냈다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도우심, 인도하심 속에 내가 살아왔구나. 그걸 느끼면서 또 말씀에 그 파도 소리에다가 하나님의 소리를 섞어갖고 기록한 그 요한계시록 21장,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응답, 인도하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이렇게 찬송가 있습니다. 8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아멘.
고난의 낮을 지나왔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베풀어서 살아온 것이었고, 힘겨운 밤, 잠 안 오는 밤, 그 무수한 밤에도 하나님이 나를 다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온 것이구나 하면서 찬송할 수가 있는 이 다윗의 상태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24시간 하나님을 찾고 갈망하고 나아가게 되면 이 시편 기자처럼 그 수많은 날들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고 그 힘겨운 밤들을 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하나님 찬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는 이런 신앙 고백을 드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뱀수리, 독수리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뱀잡이 수리 들어보셨어요? 뱀만 잡아먹는 독수리가 있대요. 그것을 뱀잡이 독수리인데 키가 커요. 아주 커요. 또 학처럼 이렇게 긴 독수리인데 하늘을 날다가 독 있는 코브라든 독사든 뭐든 간에 뱀만 골라 잡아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견하고 하강을 쫙 해가지고 팍 내려가잖아요. 근데 뱀을 어떻게 잡아먹냐 그러면은 그 긴 다리로 때려 잡아 죽이는 거예요. 코브라가 고개를 쳐들면 때려 잡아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서 죽여갖고 이제 먹는데, 때려 잡을 때나 먹을 때 딱 숨어있던 사자가, 맹수가, 표범이 확 덮친, 그러면 확 날아가면 되잖아요. 근데 잡아먹힌대요, 이 독수리가. 왜? 위급함이 닥치면 내가 날아간다는 자신을 잃어버리고 그냥 도망가다가 잡아먹힌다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나에게 날개가 있다는 것을 망각하고 뛰어 도망가다가 잡혀먹는다는 거죠. 못 나는 게 아닌데 위급한 상황이 닥치니까 내가 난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뛰어가다가 잡아먹히는 거예요. 내 삶에 위기가 오고 문제가 오면 내 날개 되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혼자 막 이리 달리고 저 사람 찾아가고 전화하고 이것저것 막 걱정하면서 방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날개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도망가지 말고, 숨지 말고, 사람 찾지 말고, 너가 날 수 있다는 그 날개, 곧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방해물, 아픔, 낙심, 절망으로 우리를 팍팍팍 주고 있어요. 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나님을 찾으라고. 내가 너에게 하나님이란 날개를 줬다. 그거 까먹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 바라보고 올라오게 되면 내가 다 건져주고 도와주고 인도해 줄 거야. 여지껏 그래 왔지 않니? 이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이 하나님을 찾으시고 이 하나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309.